유명한 게 미백주사로서의 작용인데요. 흔히 백옥주사라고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 피부톤을 어둡게 만드는 멜라닌 색소의 발생을 좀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어서요. 실제로 글루타치온을 투여를 하면 이 멜라닌 색소의 농도가 조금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. 따라서 미용 쪽에서는 이 글루타치온을 이용해서 피부톤이 밝아지기 때문에 미백주사, 뭐 백옥주사 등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. 하지만 이런 미백 효과는 사실 정식적으로 허가를 받은 그런 사용은 아니고요. 또 영구적으로 멜라닌 색소가 억제되는 건 아니고 일시적인 미백 효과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글루타치온을 저희가 치료에 사용을 할 때는 이제 치료 용량을 결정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. 치료 용량은 딱 일괄적으로 정해져 있진 않고 뭐 환자의 상태, 뭐 신장 기능이나 간 기능 등의 상태를 고려를 해야 되고요. 환자가 어떤 항암제를 투여를 하고 있는지, 어떤 일정으로 투여를 하고 있는지, 또 어떤 면역 항암제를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지 등에 따라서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.